나는 이 컴퓨터 펜티엄 골드 지 육사공오, 메모리 십육 기가, 그 다음에 에스에스디 이백사십 기가, 에이치디디 일 테라, 이 모든 것을 넘기는 거를 우리 고객님과 합의를 했습니다. 가격은 아주 싼 가격으로, 여러분들이 깜짝 놀랄 가격으로 했죠. 예전 같았으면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. 지금은 기사장이 독단적으로 할 수 있으니까, 내 맘대로 할 수 있으니까. 그리고 센터장 패거리들과 센터장 괴뢰 역적 패당과 돈을 안 나눠 가져도 되니까요. 나는 도저히 이해를 할 수 없었거든. 센터장이란 놈들은 하나같이 게으르고 게으름뱅이, 술주정뱅이, 반역자. 그 사람들 우리 기사들 일 내보내고 허구한 날 짬, 짬뽕이나 시켜 터 드시고 저녁 점심때 중국집에다가 탕수육, 짬뽕, 팔보채, 깐풍기 쳐 드시고 낮잠이나 쳐자는 인간들이니까 그런 사람들하고 돈을 육 대 사, 오 대 오로 나눠 가질 가치가 없는 거죠. 우리 고객님들도 이제 인식이 바뀌셔야 돼요. 센터장 한 명이서 직원을 여러 명을 거느리면서 그렇게 문어발식으로 다단계를 하는 그런 시대는 이미 갔어요. 그런 시대가 있었기 때문에 센터장의 착취 그런 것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나 기사들, 특히 기사들이 고생이 너무 심했어. 이제 그런 센터장들한테는 컴퓨터를 맡기지 마십시오. 선량한 기사들한테 컴퓨터는 맡기라는 거예요. 그리고 그런 기사들은 얼마든지 세고 셌다는 거. 아니 그렇습니까, 고객님들?